이상하네. 어디서 이런 커다란 상자가 왔지? 난 아무것도 주문한 적이 없는데. 아니, 나도 주문한 거 없어. 나도 없어. 혹시 사만다가 그랬나? 아니, 이건 정말 내가 안 그랬어. 만약 아무도 주문한 사람이 없는데 우리한테 온 거라면 이건 우리에게 온 선물이네. 와, 이건 커다란 초콜릿 분수잖아. 초콜릿이라고? 그럼 내가 주문한 거야. 이리 줘. 뭐라고? 이제 와서 그런다고 믿어줄 것 같아? 그건 내가 주문한 거야. 아니야, 분수는 내 거야. 저리들 비켜. 조용. 잠깐만이라도 좀 싸우거나 소리 지르지 않을 수 없겠어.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고 있어. challenge를 해서 너희 중 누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보자고. 그림 그리기 challenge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Last stop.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Okay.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What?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What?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Yes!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회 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Awesome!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산만 닦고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No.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Oops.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그래요? 그리고 술래는 사만다, 너야.
Okay.
이런, 이건 불공평해. 하지만 할 수 없이 내가 해야 할 것 같네. 하나, 둘. 숨을 시간이야. 난 여기서 마침 적당한 창고를 발견했어.
Hey!
내 생각엔 여기 숨으면 절대로 못 찾을 거야.
Hey!
근데 뭐가 또 움직이지? 아, 거미다. 게다가 저렇게 털도 많고 징그러워. 어? 여기 이 상자들은 또 뭐지? 하나같이 알록달록 화려하게 생겼는데? 그래도 핑크색이 가장 마음에 들어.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서 못 견디겠어. 이거 왜 이러지? 아무래도 이게 나를 빨아들이는 것 같아. 도와줘. 이제 친구들을 찾아볼 시간이야. 엠마, 네 다리 보여? 좀 잘 숨을 수는 없었어. 앨리스는 어디 갔지?
Hey!
아직 몰라. 근데 여기 웬 이상한 문이 하나 있네. 혹시 저기로 들어갔을지도 몰라.
Okay.
Hey!
봐봐, 무슨 열쇠가 있어. 설마 저 작은 금고 안으로 들어가진 않았겠지? 열어서 알아보자. 아! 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 이상하다. 왜 비어있지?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 어디 있어? 아, 바퀴벌레. 내 위로 기어 올라와. 이것 좀 떼줘. 뭘 또 그래. 봐봐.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
Oh no! Oh no!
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
Ew, gross!
아니야, 안 할 거야. 봐봐, 얼마나 징그러워. 게다가 수염도 봐봐.
What?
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 운이 좋았네.
Okay.
봐봐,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 멋져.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
Hey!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 정말 재밌다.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 들어봐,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 아니, 하나도 안 멋있어. 다시는 그러지 마.
No.
넌 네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맛있어서 미치겠어. 그렇단 말이지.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No.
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
Hey! Oh no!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 그래? 괜찮아. 그래도 난 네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 이렇게 가져가 내 입으로 날아오면? 야, 부끄럽지도 않아? 도둑놈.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
Come on!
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
Oh no!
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 잘했어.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 안 돼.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엠마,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 참 고맙네, 사만다. 우, 너무 역겨워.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
P-U.
맞아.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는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 나도 마찬가지. 너 뭐 하는 거야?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하나씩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 나한테까지도 충분해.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 맞아. 우리에게 충분해.
Hmm?
봐봐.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 아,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 놀랬잖아. 이런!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 앨리스, 너희들에게 열어줄까? 그러지 마. 걱정 마. 난 다 괜찮아. 다행이야.
Oh no!
안 돼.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나 레몬이 정말 싫어.
P-U.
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 난 정말 운이 없어.
No. Wow.
정말로 운이 좋네. 궁금해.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 세상에, 이건 사탕 구름이야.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 손 저리 치우지 못해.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난 필요 없어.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 세상에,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 왠지 속이 좀 안 좋아. 얘들아, 저리 비켜.
우, 역겨워. 냄새도 지독하고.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 아직 안 끝났어. 후속해 나간다. 이 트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 정말 너무해.
Come on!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
Hmm.
엠마, 너는 왜 아직 안 먹어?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아이디어가 있어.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 너네들이 직접 봐봐. 그러니까 힘내는 거지.
Oh no!
P.U.
이런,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
What?
이런 젠장, 눈에도 들어갔어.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 구름아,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 만세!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 건들지 마, 이건 내 구름이야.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 맞아, 봐봐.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 이런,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 너무 맛있다. 한 입만. 안 돼. 야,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 이제 손가락이 아파.
Hmm.
걱정 마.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 멋진데? 정말 고마워. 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
Okay.
이런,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
P.U.
난 계란이 싫어. 특히 날계란은. 이걸로 뭘 하지? 뭐해?
Hmm.
내가 도와줄게.
Hey!
이런, 미안. 봐봐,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 자, 먹을 시간이야. 너네 정말 짜증나.
What?
귀여운 게 나왔어. 봐봐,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
Hmm.
뭐야, 왜 나는 계란뿐이야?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
Yeah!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
What?
뭐? 폭탄? 우린 빨리 숨어야 돼. 도와주세요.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 니퍼가 있거든. 이런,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 엎드려.
세상에, 이 많은 사탕을 봐봐. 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 대단한데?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 초콜릿 알 속에. darada에서 가장 흥미로운 도전 과제를 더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하면 재미있을 거예요.